안녕하세요. 찬빈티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홍보를 하라고 하는데요. 자, 오늘 홍보할 채널은요, 딱 두 개입니다. 두 개만 하고 이제 빠이빠이. 그죠? 네, 오늘 제가 홍보할 것은요, 바로 민규티비와 한나 누나의 채널인데요. 일단 민규티비는요, 제 친구인데요. 저보다 구독자가 많은데 민규가 홍보 좀 해주라고 했습니다. 그리고 한나 누나라고 있잖아요. 한나 누나는 우리 태권도 코치님이십니다. 와. 어, 이번 주에 오셨습니다. 네. 그리고 구독 좀 많이 해주시고요. 제 채널도 좀 구독 좀 해주세요. 제발요. 제가 민규티비에서 민규티비 한나 누나, 찬빈티비 중에서 제가 제일 구독자가 없거든요. 저 먼저 구독 제일 많이 눌러주시고 민규티비 한나 누나 이렇게 눌러주시면 엄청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러면 안녕!